그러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일랜드입니다. 저희는 사실 오늘 하루 종일 집에서 편집을 하려고 했는데, 여기 쿠알라룸프에 살고 있는 구독자분께서 오늘 가볍게 저녁 함께 할수 있냐고 DM을 주셔가지고, 마침 여기 근처에 저희가 꼭 가보고 싶었던 야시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저녁을 먹을 것 같아요. 여 저희가 저 맥도날드 앞에서 만나기로 했거든요 나왜 떨리냐? 너 뭐, 떨려? 어. 난 영어 해야 돼서 더 떨려 과연 이렇게 많은 사람들중에서 우리가 그 친구를 찾을 수 있을까? 아니 이름도 모르는데 어떻게 찾아? 아니 난 이미 사진으로 봐서 익숙해 어? 안녕야세요 어? 떨이 많은 인파 중에 그 친구를 아니, 찾아야 된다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사 이사, 제 이름은 조정 조정 윤찬 윤찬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여러분 처음 만나는 거예요 이 친구 텐션이 좋은데? 어 뭐야? 어떻게? 한국말 진짜 잘하시는데? 하나요? How long have you been here? m um, almost 4 years. 4 years. Oh, 그러니까 you're... 이분이 oh. 인도네시아 분인데 쿠알라룸푸르에 4년 동안 살았어요. Oh. Uh, 알아요. <laughs> 알아요? 이렇게 연주할 때 이쁘려? I can understand you guys. How do you guys speak? But I cannot really. Really? Yeah. Whoa. Uh, <laughs> 뭐야? 대박이다. <laughs> I've been watching K dramas for like 12 years. What? 12 years. 4년 동안. Yeah. Yes. So I learned it. I took a Korean lesson last year, but it's s t And your thing. English is slow, so nice. Yeah, thank you. Wow, 우리 말 조심해야겠다. <laughs> 어, 이해다. 아니 한국 드라마를 12년 봤으면 진짜 잘하시겠다. 우리보다 많이 할것 같은데? <laughs> Which one is your favorite drama? Um, at, at the moment? Yeah, yeah, yeah. Bu uh, Yong <laughs> Woo, Bu <woo>, y <laughs> 남방 반박 반박 미션. 아 근데 영어도 너무 잘하시고 한국말도 잘하시고 가이드해주시는 것 같아. 와이 <laughs> <laughs> 아, 친구 있으니까 너무 좋다. <laughs> 되게 든든하다. 여기가 저희가 와보고 싶었던 <laughs> 야시장인데 진짜 크다. 오, 근데 여러분 구리안이 진짜 많아요. 오 진짜 구리안도 있다. 와 <laughs> 아, 여기 진짜 음식점 진짜 많다. 어 <laughs> 야시장 분위기도 너무 좋고. <laughs> 그러니까. 야카시. 안녕하세요. <분위기도> <laughs> 어? <laughs> 어? <laughs> 어? 아 땡큐. <땡기. 웃음> 어, n k 한국하시네? 한국하시는 분들이 many Koreans come here. 아. 네. Okay. 여기 uh, 맛있어요. 여기 맛있어요? Everyone says uh, 여기 <laughs> 맛있어요. 여기 야야. 데인은 같은 펫센데스. Conden is like seafood, vegetables, things like. Do you want to check out? 야야야. Yeah, yeah, yeah. 아니 여러분 저희가 여기에 좀 yeah, 맛있는 음식을 uh, 좀 찾아보고 왔거든요. 근데 개구리 꼬치가 있더라고요. 아, uh, 개구리 맛있어요. 어? 개구리? 개구리요? Yeah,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맛있어요? 야. Oh, yeah. <laughs> Delicious. Delicious here. Yeah. Okay, you should I... try. I don't think so, you can go for it. I'm not sure you can go. How much is it? 25. 25. 사실 내가 생각한 거는 비싸 거의 8,000원이거든? 와. <laughs> <laughs> 근데 개구리 것도 맛있다, 우리 엄마가. <laughs> you sure this is delicious? It's delicious, yeah. Show me. 하나 try it. I don't like it. I d too, me too. I h a t e it. You can go. We try just once. Okay. <웃음> <웃음> 여러분, 여기 되게 다양한 고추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에서 개구리 서대를 아, 여기 한렇게 개구리 다리가 뻗어 있어 어에서한국에 n 한 l 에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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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i 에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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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a 에서 한국에서 한 e 에서 한국에서 한국에서 에국야에 n e 아, 아, okay. <laughs> 나랑한살차이였네 오빠. Okay. <laughs> <I don't> <laughs> 아, 텐션 너무 좋시네. Oh 맛있어요. 있어요 yeah. 아, 깜짝이야. 갑자기 깜짝... <laughs> 아니 근데 막상 튀겨지니까 이게 되게 냄새가 닭고기 같아. 네. 나 냄새 트라이. But I don't t so. <laughs> 빨리 먹어 보자. 그래 <laughs> 우리 <근데> 앉아서 먹어 보자. <laughs> 오늘 먹을 식당은 <laughs> 사이한국이꽤 많이 계신 것같아 여기가 유명한 데같구나 내가 <laughs> 우리랑 제일 가까이 있는 순간이야, 지금. What do you guys like? Everything. Like everything? e yeah. y 아, 이거 뭔지 먹어볼까? Oh, I want to it. You wanna try first? No, no, I don't like it. <웃음> <웃음> 생긴 <웃음> 거는 <웃음> 이렇게 생겼어요. 다리가 생각보다 토실토실하다. 아니, 진짜 치킨이랑 맛이 비슷해. 약간 그 다리 사이? Like drumstick? 이 속을 보시면 되게 하얗고. 야들야들해. 어, 아, 왜 나도 비슷해? <laughs> 아 진짜 맛있어. 아니,만 <laughs> 먹어볼까 어디 먹어야 돼? 야, 여기 먹어봐. 어, 아, 왜 잡기는 좀 싫다? <laughs> 내가 잡아줄게. 아, 이거. 또, 잘 캔나니. 아니, 왜? 아, 진짜 미안해. 나못먹겠어 어, 오케이. 갑자기 내 머릿속에서 개구리 가이 뛰어다녀. 맛있어. 아, 먹어, 먹어. Enjoy? Enjoy. <laughs> you look alike.

You can eat. Well, you no, you're, you're you're yeah, yeah. First, you 오 u i l d first. n 이 you're 다 이게 뭐 진짜, 되게... <laughs> 진짜 맛있어 이거. 이게 양념. 조개, 이게 버터 새우 이게 그냥 프라이드 볶음밥. 어 저도 있네. 우리 엄두 디스만이야. 프리미엄들 걸러서 드시는. 한입어는것 같아. 니콜 레덴퍼 조개볶음. 근데 이게 조개인데 제 생각에는 바지락 종류인 거같아 어, 맞아. 딱 식감이 바지락 칼국수에 들어가 있는 조개인데, 맛보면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소가 <목소리가> 있어요. 와, 치료 엄청 시하다 여기. 새우 <목소리가> 너무 맛있다. 너무 <목소리가> 맛있다. 어? 여러분, 너무 맛있다. <laughs> 와, 여기 맛집이다. 진짜 맛있다. <laughs> 아니, 아까 초마에 제대로 못 먹어봤는데 이런 것도 파네. 양이 꽤 크다, 이렇게 보니까. 오, 오. 네. 나이스. 나이이 그래도 잘 먹었습니다. <laughs> 아니, 이렇게 누구랑 어울린 게 오랜만이어 서 재밌다. 그러니까. 땡 오빠. 오케이. 거식한거아니 여러분, 저희는 일단 정신없는 야시장을 좀 벗어났습니다. 그니까 이제는 K K LCC. K 분수쇼 Okay, because it's quite far. l e t k e m car. You h a c a r o k It's, it's a bit dirty, yeah? No, it's not dirty. <웃음> <가자>. <웃음> okay, so right now we're under the Petronas Tower. Oh. The Petronas Twin Tower. 여기 어떤 타워냐면요. Uh. 쌍둥이 빌딩인데 uh. 쌍둥이 빌딩으로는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곳이라고 그래요. 그게 펄론트 하는 그거잖아. Yes, they're k n can... o u n for icon. Yeah, yeah, okay. it's a landmark. Sure. Oh 보여드릴게요. 우와, 대박이다. 그리고... 아니 여러분 사실 이게 너무 뻔해가지고 저희 안올려고 했었거든요. <laughs> 오빠 우리 후회할 뻔했다. 와 진짜? 저기 높이가 4 5 0 m 가 넘는데 450m? 그여이분수쇼가9시 시작한대요. 근데 지금 4분 남았거든? <laughs> 어디 안있잖도 근데 이미 시작한 거 같아. 내 생각도 그래. <laughs> almost lost track of time as weeks went by I couldn't get him off my mind i told him i want that great love like standing in the middle of a bonfire don't know how you got there but you hold tight knowing that you can't get burned just tell me how we lost track of everything but each other i honestly don't know and tell me how we messed up drifting away from each other didn't want 여러분, 저희는 오늘 세계적으로 유명한 힌두교 사원이 있는 동굴에 가려고 하는데요. 어제 만났던 이프다라는 친구가 마침 오늘 일을 안 한대요. 그래서 오늘 같이 가게 될것 <laughs> 그 같아요. 친구는 무슨 한 10년 동안 안 친구 같아요. 느낌이... 맞아, 어제 봤는데 또 보고 싶은 친구야 할아이따! 그러니까. 어, 오늘 근데 날씨도 너무 좋다. 그니까. 러 Good weather today. Yeah. Best driver. 마트클프 여러분들, 하이. 일단 물부터 사가자. 어. 계단을 올라가야 된다고 합니다. Thank you. Yeah. Thank you. Bye. No. Korean. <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웃음> 안녕하세요. <웃음> <안녕히 계세요. 웃음> 어, oh, thank y 워 u How many steps do we go there? 272 oh, steps. 진짜로? 어. 아이, 고오 Oh my god! 떨어졌어, 많이 피곤. 우 소정, 근데 약간 분위기가 제주도 삼방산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 요이좀 어, 떨어진 절벽 같은 느낌이. 와, 어, 멋있다 브레이크다. 어, 아무튼 저희가 지금 도착한 곳은 바트 동굴이라고 약 4억 년 전에 생긴 석회암 동굴이라고 해요. 와우. 저기 보이는 계단을 올라갈. 272. 이 이계다. 어, 오케이. 7 2개다 Let's go there. 오케이. Okay. <laughs> 272 steps. Oh That's my right. god. <laughs> 아, 진짜 크다. 이 동상도 40m가 넘는데. 진짜로? <laughs> 지금 꽤 멀리 있는데도 카메라에 잘안 담기지. 그니까 머리 잘렸어. <laughs> 여러분, 저희가 혹시 몰라가지고 오늘 김바지를 다 입고 왔거든요. 어, 다행이다 근데 마침 여기가 김바지가 아니면 올라갈 수 없다고 해요. 하나 이런 거안 되는 것같아 아, 어. 근데 저기서 쌀을 빌려줬네. 쌀을. 아, 그래? 오마이갓. 어. Oh 어 진짜 예쁜데? 저기 돌아다닌다. 우와, 이 이래. 아니 쟤네들뭐 지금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야, 아니 조금 올라왔는데 벌써 엄청 높아. 오케이, t b h b o 야. 어 여기 다니는 것도 좀 조심해야겠다. 좀 부딪히겠다. 이쁘다. 다시 내려가야 되네? 갑자기 사진 찍으라고하셨어그나 어디 있어야 돼? 아 여기 와달래. 바이바이. 바이. 바이바이. 여러분 여기 오실 때 운동화 꼭 신고 오세요. 슬리퍼 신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옷이 멋있어. 엄청 이게 아치형으로 약간 우리 불러 쌓는 느낌. 이야데 I never go to the top. Really? Yeah. So you b t h e r 와. 예 천장 봐봐. 중요하거든요. 빌어 배트맨? 아 배트 배트 배트맨. 배트맨. 아니 근데 이 동굴 규모가 진짜 장난이 어, 아니다. 와 여러분 진짜 엄청 큰게 있음. 근데 여기는 진짜 끝없이 오르기만 한다. 어. 아, 땅이 엄가 있네. 와 여러분 여기 몽키 엄청 많아. <laughs> 얘네들 뭐야? <laughs> 엄청작다 <laughs> 그래도 꼭대기까지 온 보람이 있다 그러니까. 하늘도 뻥 뚫려있어서 너무 예뻐 여러분 진짜 여기 슉 올라가면 뚫려있어요 h e l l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원숭이들이 엄청 난폭한 것 같진 않아요 우릴막 공격하진 않아. 아, 이렇게 신발 벗고 들어가서 기도할 수 있는 공간도 있나 봐. 음 계단은 엄청 높았는데, 그래도 햇빛을 피해서 이렇게 웅장한 동굴을 볼수 있다는 게한번쯤은 와볼만 한것 같아. 팔라룸프에 왔으면 여기는 꼭 와야 됩니다. 어, 멀지도 않고. 어. 쟤는 어떻게 저기 올라간 거냐? <laughs> 진짜 저기까지 어떻게 간 거지? <laughs> 어, 내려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Oh, are you okay? Are you okay? I'm <laughs> okay. Okay, clear. <laughs> are you hungry? Yes, oh, I'm hungry. How about you? I'm so hungry. Okay. Oh, come Oh, wow. He's a regular subscriber. He always follows every, every really? Of your video. Really? <laughs> 여러분, <laughs> 동굴에서 나가는 길에 구독자분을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어, 너무 감동인데? 어 나는 구독자인 은 모르고 <laughs> 어, 맞아, 갑자기 사진을 찍자고 하셔가지고 어. 구독자인 줄 몰랐는데 구독자분이셨어. 어, 대박이다. <laughs> 아, 난 점심 안 먹어도 되겠다. <laughs> 나도 이제 배불러. <laughs> 어 구독자분 만나서 배부르다. <웃음> <웃음> 배고파. 아 배고파. 배고파. 어, you can see the queue is quite long. 벌써 줄을 섰다고? 어, this is a quite famous place. Really? 아니, 우리를 맛집에 데려가줬네. 그러니까. There are a lot of good restaurants here. 오. 여기 말레이시아 전통 음식들을 많이 판대. 오. 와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진짜 많다. 너무 신기한데? 아니, 실내는 생각보다 되게 캐주하다 아니, 진짜 엄청나게 줄 서는 거 같지. 사람들이 원하는 게 많나 보네. 오케이. 안녕하세요. 땡큐. Yeah. 여러분 이게 제 밥이에요. 엄청 푸드마다이다가 첫날. 아 진짜? 안녕 <laughs> 여러분. Cheers. 이스 밀크티 right? 야, 우리 뭐먹을타릭 타타릭, 테타릭, 테타릭. 이게 그냥 감자가 아니고 안에 야채랑 <laughs> 소고기가 있어요. <laughs> 육개수 감자라 부드럽다. 진짜 어, 맛있다. 여기. 나는 대박 치킨 받았다. 나도 다리로 주셨다. 음, 와 치킨도 그래. 너무 부드럽고 맛있다. 약간 커리 향이 많이 나는 치킨. 알추어 음, 이 조개 먹어봤어? 음, 연추, 조개가... 너무 쫄깃쫄깃해. 잘 먹을게. 아니, 저희가 어제도 조개 먹었잖아요. 조개도 맛있다. 이건 안 까도 돼서 너무 좋아. 어제 건 일일 까야 됐어 힘들었는데. 별다른 맛은 없으면서 쫄깃쫄깃하고 확실히 이런 식당이 패션이 잘 되니까 모든 게 신선한 것 같아. 맞아 맞아. 지금 내가 맛있었어. 아, oh, sorry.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입상. What you made our trip in, in Kuala Lumpur so much better than I e t h yeah. a n k you yeah. I'm so much. Thank you so much. So happy, happy to have you guys here as well. Yeah. 진짜 여기서 너무 소중한 친구를 만난 것 같아서. 기분이 입다 이부 때문에 재밌는 여행을 할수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아마 저희가 다른 지역으로 넘어갈 것 같아요 오늘 영상 끝! 아, 그, 아니 오늘... 오늘, 오늘, 오늘 영상, 영상 끝! 끝. 아, <laughs> 아니 뭐, 어쩌다 여기까지아이 뭐야? 어? 아니 멀리 안 나? <laughs> 아... 진짜... <집. 웃음>